네, 안녕하세요. 재벌투자연구소 최희서 전문가입니다. 오늘 2021년 6월 4일 금요일 오후 6시 36분 지나고 있습니다. 차트 띄워놓은 거 보이시죠? 오늘 진행할 종목 브리핑 파워넷입니다. 파워넷 매매 포인트 세 가지. 첫 번째, SMPS 산업 발전에 따라서 꾸준한 성장세 지속. 두 번째, 삼성의 SMPS 독점 공급. 세 번째, 삼성이 총 13조 원 규모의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 개발 투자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일단 파워넷이 어떤 회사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죠. 우리가 종목을 투자를 할 때 그 종목이 어떤 기업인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서 투자를 해야 올바른 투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파워넷 같은 경우는 전력 변환 장치인 SMPS의 개발 및 제조 전문 회사입니다. SMPS는 반도체 소자의 스위칭 프로세스를 이용해서 전원의 변환을 제어함으로써 고효율, 소형, 경량화의 장점을 갖는 전원 장치입니다. 이제 뭐 IT, OA, 가전, 산업용 전자제품에 안정화된 전원을 공급하여 해당 제품을 구동해서 제품의 신뢰성과 이제 수명을 좌우하는 시스템의 핵심 부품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파워넷 같은 경우는 다양한 SMPS 적용 분야 중에서 특히 뭐 TV, 모니터 등의 뭐 디스플레이용과 AV, 프린터용 정수기, 공기청정기 등의 생활 가정용, 그리고 이제 LED 조명용 SMPS와 이제 어댑터 부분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SMPS가 뭐냐? 이 전력 변화에 민감한 전자제품의 안정적인 전원을 공급하는 장치인데, 전기 변환이 필요한 부분이 많죠. 이제 뭐 모든 전기 전자 제품에 사용이 되고 있고, 이제 뭐 현대 전자정보통신 산업 발달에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이며 발전의 기반이 되는 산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시장 같은 경우는 뭐 컴퓨터, 가전, 통신 등 정방 산업 발전에 따라서 꾸준한 성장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, 이제 뭐 생활 가전, 모바일 시장, 이후 뭐 사물 인터넷이나 차량용 반도체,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등 적용 범위가 굉장히 이제 확대될 것이기 때문에 이 시장 성장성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. 파워넷은 이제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고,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배터리, 2차전지 관련된 이슈 나올 때 많이 나오는 용어죠. ESS, 그리고 뭐 5G, 뭐 이제 IoT 등이기 때문에 관련 수혜주로서의 재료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이제 매매 포인트 세 번째 이제 삼성 투자 관련된 부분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, 이게 뭐 신재생 관련된 부분도 나오고, 이제 가전 OA 부분, 이제 전장 부분, 이제 오늘 나왔던 기사 내용이죠. 삼성 디스플레이 모니터용 LCD 철수, 하반기 생산 완전 중단, 뭐 이제 관련된 핵심 포인트 제가 여기 적어드렸고, 일단은 이제 삼성이 LCD 사업을 철수하고 이제 QD OLED로 이제 집중 투자를 하겠다는 내용입니다. 이제 뭐 마이크로 이제 발광 다이오드 TV가 굉장히 높은 인기를 이제 이어가면서 생산 라인 증설을 이제 검토를 하고 있고, 오는 이제 2025년까지 약 13조 원 QD 디스플레이에 투자를 하고 내년 하반기에는 QD 제품을 본격 양산한다는 계획이죠. 파워넷의 주요 고객사가 어디죠? 삼성이죠. 이 삼성이 생산하는 TV에 SMPS를 이제 독점 공급하고 있어요. 뭐 물량의 80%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제 ESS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배터리, 2차전지 이 부분 역시도 이 SMPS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이슈로 인한 주가 급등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죠. 일단 파워넷에 대한 종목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이제 이번 한 주 수고 많으셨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